여기 떨어지면 넘어가야 된다. 겁나 빨리 떨어지는데 발판? 실화입니까? 아, 가불기 맞을까봐 건너왔는데 겁나 무섭네. 됐다. 일단 살았고. 1대1까지 참아. 저쪽 라인이 죽어야 돼. 쟤가 죽어야 내가 안전하게 담글 수 있다. 안전하게 해, 안전하게. 1분 10초인데 이 속도라고? 아, 무섭다. 하나, 둘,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오, 살았어. 쟤 죽었어. 오오오. 가불기 맞아라. 그렇지! 나이스. 됐다. 금 먹는다. 오케이. 고민할 거는 없고. 저 친구 잡는다. 조심해. 저 친구 잡는 거 확인.
죽어라! 가불기 맞아라. 이건 뒤로 가자. 안전하게. 알려줘! 오면 잡아버리겠다. 오면 잡아버리겠어. 오면 잡아버리겠어. 오면 잡아버리겠어. 오면 잡아버리겠어. 둘, 셋. 인정. 조심해야 돼. 다른 사람이 잡힐 것도 조심해야 돼. 왜냐면 나도 끌려가거든. 잡으면. 어느 정도 인력이 발생해서 위험해, 나도. 하나, 둘. 속도가 굉장히 이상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이거 속도가 안 빨라지는 것 같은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이제 빨라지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속도가 안 아, 잠깐만, 뭔데 이거? 렉 뭔데? 하나. 뭔데 렉?
와, 슬라이딩으로 버텼어. 게임 상태 실화입니까? 오, 무서워. 속도 느려질까봐 겁나 무서워. 점프 씹힐까봐도 무서워. 누가 잡을까봐도 무서워. 5분인데 벌써? 실화입니까? 5분 제한 맞아? 이렇게 이지해졌다고? 설마 5분, 무제한인 건 아니겠지? 이 속도인데? 파이팅! 이거 공동우승 할 수 있다. 처음부터 빠른 건 좋은데 너무 쉬운 거 아니냐, 난이도가. 아야 왕관 먹기 편하지만 뭐 서로 잡아서 싸울 이유가 없잖아 이러면. 쟨 왜 죽었대? 이거 여기 떨어지면 건너가야 된다 생각하고 있어. 여기 떨어지면 건너가야 된다. 오케이, 살았다. 아니, 저는 오히려 안 빨라지니까 안 잡는다고 생각하는데? 잡는 것도 리스크가 있으니까 오히려 안 잡는 게 서로 100%로 우승할 수 있는 길이니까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충분히. 쟤는 왜 죽었대? 이해할 수 없고요. 아이고, 위험했다. 너무 느려. 그냥 100% 통과야. 저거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는 것만 빼면. 왜 저렇게 느려졌다 빨라졌다는 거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